예. 네? 찰 경례. 에베소서 사장 말씀입니다. 우리 나이든 사람도 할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대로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 평안에, 안에서 서로, 평안에, 평안에 매는 줄로 평안에 메는 줄로 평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을 부르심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성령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시. 만유의 아버지시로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만유의 아버지시라, 아버지시라. 만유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을 분량대로 하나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를, 그가 위로 올라올 때에 사로 잡혔던 자들을 사로 잡으시고 그 사람들에게 선물을, 선물을 주셨다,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죠땅 아래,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내리셨던 것이 아 무엇이냐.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소승케 하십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고금사 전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사람의 소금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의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스스로 자라게 하느니라, 오직 사랑 안에서 자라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거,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정언하노니, 이제부터 너는 이방인에게 허망한 그 것으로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의 마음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있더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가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또한 참으로 너희가 그에게 가르침을 받았을 텐데 어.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참으로 너희가 그에게서 듣고 가르침을 받았을 텐데 너희는 요 욕심을 따라 썩어지가는 고섭을 따르는 옛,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우와 진리의 그릇함으로 새 사람을 입어라. 그런 적 거짓을 버리고 각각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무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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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잘잘 했는데 딱 오니까 까먹어 보네. <laughs> <laughs> 서로 어. 무릇, 더러운 말은 내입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말라. 너희가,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31절, 32절은 다 같이 하십시다. 너희는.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암과, 분쟁과 비방하는 것과, 뭐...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버리고, 모든 아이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너희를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하실까 같이 하라. 아멘.